심영독과 영어 두 가지의 과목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시험 범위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가 아주 아주 많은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독해력이 얼마나 강하느냐, 그리고 빠르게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KNS 한영외고 담당 강사 이은하입니다. 저희는 이제 3월 달에 내신 대비반을 개강할 텐데요. 3월 달에 개강할 내신 대비반 관련돼서 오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한영외고는 어떤 패턴으로 시험이 출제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고요. 어떤 material로 수업을 하게 되는 건지, 그리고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어떤 부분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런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겠고, 마지막에 선배들이 남긴 후기를 보시면서 어떤 학습 방법을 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참조하실 수 있는 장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한영외고 시험의 특징은 뭐 익히 여러 설명회들에서 들어서 아실 수도 있겠지만 매 시험이 1학년 같은 경우 두 과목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심화영어 독해, 심영독이라고 하죠. 심영독과 영어 두 가지의 과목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시험 범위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가 아주 아주 많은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학교 시험지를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그 텍스트 자체가 길게 편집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이걸 시험에 들어가서 시험장에서 읽어가면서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시험에 임하기 전에 내용 숙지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지문만 텍스트만 길게 에디팅이 되는 게 아니라 선택지 또한 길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독해력이 얼마나 강하느냐, 그리고 빠르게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전체 문항에서 65%에 70%가 독해 문항입니다. 그리고 이 독해 문항이 많다 보니까 다양한 추론 문항들이 출제가 되는데 한영외고 고유의 밑줄 추론이라든지 아니면 빈칸 추론, 내용 추론 등 다양한 추론 문제들이 가장 등급을 가리는 문항으로 대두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내용 이해 문제도 선택지가 길게 출제가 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영어 부분에서 배우지 않은 외부 지문들이 출제가 된 것들이 또 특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지 않은 부분이 출제가 되니까 결국 이것도 또한 독해력이 얼마나 뒷받침이 되느냐, 어휘력이 얼마나 뒷받침이 되느냐가 중요한 부분이고요. 네, 어법 문항은 그렇게 포션이 크지는 않습니다. 한두 문항들이 출제가 되고 어려운 문제들이 출제되는 것이 아니라 뭐 주로 분사라든지 아니면 수동태, 수일치, 병렬구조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어서 사실은 어법적 기본 지식만 있다면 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어법을 무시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구조가 복잡한 독해들을 정확하게 하려면 어법적 지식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 부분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서답형은 전혀 출제가 되지 않는 것이 한영외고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2024년 기준으로 해서 심화영어 독해 교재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아예 독해 어휘 부교재를 선정을 하셔가지고 범위를 정하셔서 거기에 관련된 지필고사에다가 4문항 또는 6문항까지 출제를 하셨고요. 또 다른 부분이 중요한 것이 YBM 신의 심화영어 독해 교과서 부분이 또 큰 부분이고요. 지금 세 번째 보시는 게 수능 특강 영어 영역 영어에서 온 지문을 발췌해 오셔가지고 한 20개에서 24개 정도 지문을 프린트로 배부를 하셔가지고 그게 시험 범위에 들어갔고요. 마지막에 있는 얇고 빠른 미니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여름 방학 동안 아이들이 숙제로 풀어오는 것이 과제였는데 그걸 이제 2학기 들어가지고 시험 범위로 포함시키신 게 심영독의 이제 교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영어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제 교과서가 시험 범위입니다. 그래서 교과서가 뭐 한 유닛 또는 두 유닛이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었고, 그다음 고1 모의고사, 뭐 3개년 모의고사 해가지고 선생님들께서 이제 지문들을 select 하셔가지고 그걸 발췌를 하셔서 시험에 포함시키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주로 작년에 영어 부분에 대해서는 프린트 지문들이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뭐 다양한 지문들이 출제가 된 것이 작년에 이제 영어 부분에서 시험 범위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가장 최근에 이제 시험 분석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2학기 기말고사 심영독이고요. 선택형만 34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말씀드렸죠. 독해 포션이 크다고요. 독해가 23문항으로 68%를 차지했고, 그 다음이 어휘 10문항 29%, 어법이 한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한 게 교과서에서 문항수가 가장 많았었고요. 교과서의 토픽이 소재된 다른 프린트 지문을 가져오셔가지고 아이들에게 배부해서 그걸 수업을 하셨기 때문에 그 관련된 프린트 지문의 포션이 5문항으로 15%인 거고, 나머지 수능 특강 지문들과 그 다음에 부교재 아까 얄바 있었죠. 그 지문 교재에서 두 문항을 가져오셔서 6%, 그 다음 어휘 부교재에서도 6문항이나 나왔기 때문에 어휘집을 잘 외우는 것이 되게 큰 관건이었어서 결국에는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독해가 중요하다. 어휘력이 중요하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부 유형을 보시면 어휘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한 게 영영 definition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A라는 단어에 대해서 영영 definition을 주시고 그거에 뭐 맞지 않는 것은 어느 것인가 라고 이제 출제하신 문항이 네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었고, 그다음 문맥상 적절성을 따지는 것은 항상 매 시험마다 내시는 부분이고요. 빈칸 추론은 예문을 주시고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어휘가 아닌 것은 뭐 맞는 것을 골라라 이런 식으로 출제하신 게 빈칸 추론 문항이 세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 어법은 그냥 기본적으로 가볍게 갈 수 있는 밑줄 어법 문항을 하나 출제를 하셨고요. 네, 그 다음 독해 보시면 빈칸 추론, 내용 추론, 내용 일치에 해당하는 문항들이 지금 16문항입니다. 그러니까 추론 문제의 포션이 아주 아주 크다는 거. 그 다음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수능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가 된 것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이제 영역 영어를 보시면 영어도 매번 마찬가지입니다. 심영동과 마찬가지로 독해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해서 21문항으로 70%인 거고요. 전체 선택형 30문항만 출제가 되었고, 나머지는 이제 어휘, 어법, 어법도 똑같이 심영독과 마찬가지로 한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법 문항이 영어에서는 1학기와 2학기 중간까지만 해도 한 문항도 출제가 안 됐는데 갑자기 모의고사 지문에서 어법 문항을 하나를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예상치 못한 거였는데 그렇게 높은 수준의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었고요. 분사나 뭐 태 관련된 문제가 나왔던 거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어에서는 프린트 지문의 포션이 가장 컸습니다. 2학기 기말 때는 15페이지에 해당하는 아주 장문의 글을 선생님께서 주셔가지고 그거를 얼마나 아이들이 깊게 이해하고 정리를 잘했느냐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신 부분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15문제가 한 지문에 대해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프린트 지문의 포션이 가장 가장 컸던 부분인 건 거고요. 나머지 이제 교과서와 외부 지문, 아까 말씀드렸죠. 영어 같은 경우에는 배우지 않은 부분들의 지문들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휘력과 독해력을 쌓는 것이 대단히 대단히 중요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휘에서 빈칸 추론 문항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되었고요. 예문에서 빈칸을 뚫어 넣으시고 거기에 들어갈 가장 적절한 어휘는 아니면 빈칸에 들어갈 어휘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하는 것 문항들이 6문항 출제, 밑줄 어법이 한 문항, 그 다음 독해 보시면 내용일치 이해 문항이 가장 많았습니다. 12문항이고요. 1학기와 2학기 중간고사까지는 추론 문제가 출제가 안 됐었는데 2학기 기말에 들어가지고 밑줄 추론과 빈칸 추론까지 이제 영어에서도 출제를 하신 부분이 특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나머지 요약문 완성하기와 제목 찾기는 모의고사 문제에서 이제 출제를 하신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문이 길게 편집돼서 출제가 되고 그 다음 선택지도 길게 출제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시험지를 보시는 것이 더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시험지를 직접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심형도 지문이 이렇게 길이가 길게 편집이 되고 있고요. 선택지도도 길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마무지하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빠르게 독해를 해야지만 답이 어느 부분이 뭐 옳지 않은지 적절한 것인지 찾을 수 있어서 독해력이 얼마나 강한지 어휘력이 얼마나 뒷받침이 되는지가 중요하고요. 영어 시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길게 편집된 지문이 나와 있고 거기에 관련되는 선택지도 하나의 선택지가 뭐 한 세네 정도 넘어가는 것은 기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결국에는 독해력이 중요하다. 그 부분이 가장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한영외고 내신 대비반 이제 3월 달에 개강하는데 그러면 언제 하는지 그리고 시간 알려드리겠습니다. 3월 2일 일요일 날 개강을 하고요. 시간은 오후 2시부터 5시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우선 2시에 등원하게 되면 시험부터 치르게 됩니다. 첫 시간에는 시험이 없을 테고 둘째 주부터 시작이 되는데 단어 테스트부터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신 대비하기 위해서 저희가 배포한 단어 어휘 리스트가 있어서 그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전 시간에 수업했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학교 시험과 똑같은 형태로 리뷰 테스트를 만들기 때문에 그 리뷰 테스트가 함께 진행이 되는 게 20분에서 30분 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시험이 끝나고 되면 바로 제가 이제 1교시 수업을 하게 되는 거고, 그 시간 이어서 원장님께서 수업을 2교시로 들어오시는데 원장님께서 어느 부분, 제가 어느 부분 한다고 정확하게 나눠져 있지는 않고 학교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것들이 이제 배부를 하시는지에 따라서 맞춰서 나간다는 부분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5시에 수업이 끝나고 나서는 재시험이 만약에 걸렸을 경우 후관리로 이제 남아서 재시험을 치거나 만약 시험을 못 치고 하원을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등원을 해서 재시험을 마무리해야 되는 부분은 반드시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러면 KNS만의 특화된 한영외고에서 좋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 어떤 수업을 하고 있는지, 뭐가 특징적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단순히 그냥 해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각각의 내용들이 한 문장 한 문장이 어떤 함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 문장들이 추론 문제로 어떻게 출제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감 있는 텍스트 분석을 진행을 하고요. 네, 긴 지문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걸 효과적으로 읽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효과적으로 확인을 하고 뭐 혹시나 변형된 부분이 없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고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내용이 정확하게 단락별로 summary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단락별 summary 학습 훈련시키는 것이 또 다른 부분이고요. 어쨌든 지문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플로우가 어떻게 되는지 그걸 이제 차트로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제공하거나 아니면 계속적으로 내용이 내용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내용 도식화 훈련을 시키는 것이 또 다른 부분이고요. 네 번째, 네, 독해 다음에 어휘 문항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어휘를 단순히 그냥 기본 어휘와 가져가는 게 아니라 관련된 파생어라든지 동반의어도 학습을 하거나 그 문맥적 의미, context meaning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학습을 시키는 것이 KNS만의 특화된 수업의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수업 외적인 부분 만약 도움이 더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리닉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일요일날, 토요일날 12시부터 7시 사이에 클리닉이 있고요. 학습 조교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1대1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고, 조교뿐만 아니라 원장님이나 저에게 상시로 아이들이 카톡이나 아니면 문자로 질문을 합니다. 주로 카톡을 이용하는데요. 그러면 질문을 남기면 원장님이나 제가 끝까지 해결할 수 있도록 답변을 해주는 방식으로 이제 도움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경우에는 아이와 제가 시간을 이제 따로 스케줄 잡아가지고 1대1 추가 클리닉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다양한 채널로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항상 어프로치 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것도 그냥 망설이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보신 것은 내신 대비반 학습 자료입니다. 어떤 자료들이 배포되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이 리뷰 테스트입니다. 얘가 제가 직접 학교 시험과 똑같은 방식으로 출제를 한다고 말씀드렸고, 요 리뷰 테스트를 계속적으로 매주 보다 보니까 아이들이 내용 정리가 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본문 학습지 추가적으로 학원에서 만드는 자료 외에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필기들을 추가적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배포하는 자료가 있고요. 이 정리본을 보고 추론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는 얘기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미니 모의고사라고 이제 4주차 이후부터 배포가 되는 건데, 학교 진도가 좀 나가고 나서 자료가 쌓이고 나면 그때부터 학교 시험과 똑같은 형식의 문제들을 매주마다 주차별로 아이들에게 배부하고 있고요. 시험 문제를 풀듯이 계속적으로 학교 시험 유형에 맞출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미니 모의고사 아이들에게 배포가 되고, 또 다른 것이 직전 보강의 마지막으로 최종 모의고사, 파이널 모의고사라는 게 배포가 됩니다. 그래서 시험 전날 마지막으로 모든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한 모의고사에다 집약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내용을 훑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낸 모의고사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미니 모의고사나 아니면 이 파이널 모의고사가 학교 시험과 똑같기 때문에 아이들이 내용 정리나 여러 가지 추론 문제 대비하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네, 지금 보시는 부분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뭐 체력 관리는 어떻게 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시험 대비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학습을 효과적으로 해야 될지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 부분이 저희 학원 입시 카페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입을 하시면 선배들이 남긴 후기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좀 내셔가지고 클릭을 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좀 팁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2학기 중간고사 때 학원에서 이동해 온 학생이고 3등급이었는데 중간고사 때 100점 100점 받고 이제 기말도 잘 쳐서 전체 영어 심형도 둘 다 1등급을 받은 친구고요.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것이 이제 저희 학원 수업이 지문이 머릿속에 구조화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해 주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었고 직접 제작하신 추론 자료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추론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 친구도 그러니까 3월 달에 내신반 개강하면서 타 학원에서 이동해 온 거죠. 겨울방학 때 다른 학원을 다녔다가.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영어 실력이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추론력도 좋고 한데 어쨌든 저희 학원으로 와서 뭐 여러 가지 선생님들의 출제 성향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자료를 제공하는 것들이나 추론 문제라든지 아니 수업에서 제공되는 뭐 여러 가지 플로우 차트나 아니면 추론을 대비할 수 있는 본문 정리본, 리뷰 테스트들이 모두 도움이 됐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고 고득점을 받은 친구들이 또 똑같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건 성실함이 가장 중요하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선배들이 어떤 방식으로 학습을 했는지 수기도 읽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남은 기간 동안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네, 어휘력과 독해력을 향상시켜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남은 기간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3월 달에 내신 대비할 때 좀 더 수월하게 내신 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좀 슬기롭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3월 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